네, 안녕하세요. 꼬꼬네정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쁜이들 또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제 날이 풀려서 바위솔 심기에 아주 좋은 어, 날들이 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천 원 소개합니다. 백두애기 기린초 너무 예뻐서 네, 아주 주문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자, 송엽국이에요. 네, 해가 떠야 이 꽃을 활짝 피는데, 예, 아직 네, 조금 더 있어야 활짝 입을 벌릴 것 같죠? 송엽국 아주 예뻐요. 꽃이 알붐입니다. 작은알붐 이천 원이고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는 이천 원이에요. 자, 세잎꿩 이제 이렇게 잎이 텄어요. 금방 올라옵니다. 이제 물빨 받으면 이천 원이고요. 매화죠. 매화씨 너무 귀엽고 예쁘고 고운 색감 아주 좋아라 하시는 매화. 이 아이는 올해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자, 연화예요. 연화, 연화씨도 이렇게 네, 깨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 원이고요. 홍학입니다. 홍학. 홍학은 어, 묵은 아이예요. 아주 단단하고 아주 묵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제 물빨 땡기면 얼굴이 확 커질 거예요. 베비스타는 이렇게 물감이 예뻐서 자, 인기가 좋습니다. 이천 원이고요. 하베더보이 이 아이는 묵은 아이예요. 묵은 아이. 네, 하나씩 하나씩 예, 떼어서 어, 심으시면 어, 얼굴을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묵어서 예, 얼굴이 작다는 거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자, 장미 피핀이에요. 네, 아주 시커멀 때 더 멋있는, 네, 아주 껌둥이가 돼야 아주 멋있는 아이죠. 이천 원이고요. 에드워드 볼주입니다. 네, 살탕, 알사탕처럼 아주 빨갛게 귀엽게 물드는 에드워드 볼주 소개하고요. 피핀입니다. 네, 여기 있어도 저기 있어도 아주 예쁜 피핀. 네, 이렇게 네, 아가야들이 좀 있네요. 능견이에요. 능견. 능견도 묵은둥이라 아주 멋쟁이입니다. 능견도 이천 원. 자, 세네카입니다. 세네카. 세네카는 이렇게 네, 아주 어, 이쁘게 나오는 색이 네, 연정이랑 아주 뭐 어, 라이벌이죠. 자, 요 아이는 묵은 아이라 아직 물빨을 안 땡겨서 네, 얼굴이 이렇게 작습니다. 네, 요 아이는 어, 어, 조금, 어, 애기죠? 애기. <laughs> 자, 이천 원입니다. 로즈 봉황입니다. 로즈 봉황도 예, 아주 붉게 물들어가는 중이네요. 이천 원이고요. 오디띠예요. 오딧디. 오디띠는 예, 묵어서 이렇게 아가야들이 떼글떼글 오딧디 이천 원이고요. 용궁루즈입니다. 용궁루즈도 네, 자구가 아주 작아요. 자구가 많아서 네, 애기들이 아직 작습니다. 데려가셔서 얼굴 크게 키우세요. 뜯어서. <laughs> 부엉이에요. 부엉이도 완전 묵은둥이네요. 오, 얼굴도 많습니다. 이렇게 부엉이도 대박이네요. 윌리엄이에요. 윌리엄. 윌리엄은 네, 이렇게 묵은둥이는 이제 예, 예, 별로 안 남았습니다. 자, 선셋입니다. 썬셋. 선셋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네, 미스 코리아처럼 아주 예쁘네요. 은설입니다. 은설. 은설은, 어, 월동이 안 됩니다. 겨울에는 네, 안으로 또 이렇게 춥지 않은 곳에서, 어, 데리고 계시면 아주 요 아이는 한미모 하는 아이입니다. 어우, 삼색, 네, 묵은둥이에요. 요 삼색도 그렇게 많진 않은데, 네, 이천 원씩 나가겠습니다. 베리에가타 금이에요. 네, 아주 가격이, 예, 예, 조금 거했었는데, 어우, 이천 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이천 원. 지금까지는 이천 원 소개해 드렸고요. 자, 아페트론이죠. 아페트론도 사천 원짜리 계속 삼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자, 네, 얼굴이 많으면 조금, 에, 자, 에, 얼굴이 작고요. 자, 왕관입니다. 왕관도 삼천 원. 네, 왕관 삼천 원. 아로스예요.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로스 삼천 원. 왕거미입니다. 왕거미. 네, 아주 다글다글 이제 많이 있으면 상당히 멋있는 아이죠. 연정입니다. 연정. 네, 연정 삼천 원 소개해 드렸고요. 포토레드와인 삼천 원입니다. 네, 아유, 포토레드 와인이 아주 예쁩니다. 발키리 오늘도 오천 원짜리 또 이렇게 삼천 원에 또, 아이고, 묵은 아이라 아주 좋습니다. 발키리 쥬얼리예요. 쥬얼리. 네, 쥬얼리 아주 예쁘네요. 쥬얼리가 이렇게, 자, 이렇게 아주 예쁘죠? 쥬얼리 꽃송이 같으네요. 보석과 같다는 쥬얼리예요. 아폴로즈플로그 자, 묵어서 떼글떼글 합니다. 데블스푸드예요. 데블스푸드. 한여름에도 물이 잘 안 빠지는 데블스푸드. 네, 잘생겼죠? 삼천 원입니다. 아만다예요. 아만다. 묵은둥이네요. 아이고, 아만다 끝내줍니다. 자, 지금 소개하는 아이들은 삼천 원짜리예요. 아만다 너무 예쁩니다. 여무신이에요. 여무신. 여무신은 자구가 많습니다. 네, 다 떼어서 심으시면 얼굴이 정말 큰 아이예요. 발키리하고 거의, 예, 얼굴이 뭐, 어, 엄청 크게 크는 멋쟁이 예쁜 여무신 소개해드렸고요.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도 네, 이렇게 튼실하고 예쁩니다. 붉은 솜털이에요. 붉은 솜털. 네, 삼천 원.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삼천 원입니다. 브라우니예요. 브라우니. 자구가, 아, 참 많아요. 이렇게 튼실하게, 예, 많이 달렸습니다. 브라우니 삼천 원이고요. 문어입니다. 문어도 묵어서, 네, 아주 좋습니다. 문어. 네, 이렇게, 예. 아주 튼실한 문어네요. 페루입니다. 페루. 페루 요 색감 때문에, 예, 오시, 여기 매장에 오시는 분들은 페루를 한 보따리씩 업어가시네요. 너무 페루가 <laughs> 예뻐요. 자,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삼천 원짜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마모레이튬이에요. 마모레이튬. 자, 예쁘죠? 갤럭시입니다. 갤럭시 떼글떼글하니 이렇게, 네, 갤럭시도 삼천 원. 와우, 포토레드와인. 아까 저 자구 많은 거 소개해드렸는데, 자, 요 아이는 얼큰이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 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이 삼천 원짜리 오늘 세 개 칠천 원. 네. 자, 이렇게 예쁘니 세 개 칠천 원 나가겠습니다. 포트, 아, 피그니즈네요. 피그니즈. 자, 피그니즈도 삼천 원. 무늬꿩이에요. 무늬꿩. 무늬꿩도, 무늬꿩이 사실 굉장히 예쁩니다. 물들면 가을에는 정말 공작새 깃털처럼 그렇게 무늬가 아주 멋지게 나온답니다. 무늬꿩 삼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자, 주문하시면, 어, 주소와 또 성함 남겨주시고요. 입금 순서대로 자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꼬꼬네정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문 많이 해주시고 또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